국회 행정안전위원회 국정감사, 야당은 증인으로 채택한 인테리어 업체 21g 대표 등이 불출석하자 동행명령을 의결했습니다. 21g은 김건희 여사가 운영했던 코바나 콘텐츠를 후원했고 대통령 관저공사를 수의계약으로 따내 논란이 일었던 업체입니다.
관저공사를 지인에게 불법으로 몰아줬다는 의혹이 사실이라면 이것은 김건희 국정농단 사건으로 탄핵 사유가 되는 중대한 사건입니다.
동행명령 의결에 반발해 여당 의원들이 퇴장하면서 파행을 빚기도 했습니다. 야당 의원들은 21g 회사 사무실로 찾아가 동행명령 집행에 참여하기도 했습니다. 국토교통위원회에선 양평고속도로 종점 변경 의혹을 놓고 공방이 벌어졌습니다.
바뀐 노선 끄트머리께 김건희 여사의 친정 관련된 땅들이 무려 29개 필지가 있어요. 고속도로 노선조차도 김건희 여사 일가의 부의 축적용으로 활용하는 것 아니냐.
다 거짓입니다. 양평고속도로는 예타 선정이 2019년에 예타 선정이 됐고요. 21년에 양서면을 종점으로 하는 예타안이 통과가 됐습니다.
민주당 윤종군 의원이 중고차 허위 매물이 인터넷으로 거래되는 심각성을 지적하면서 박상우 장관 관용차를 매물로 등록한 사실이 공개되면서 공방도 벌어졌습니다.
당근에 지금 5천만 원에 판다고 나와 있어요. 제가 했습니다.
저한테 양해 받고 하신 거예요?
장관의 차를 무단으로 당근마켓에 올리고 공개까지 했습니다. 고의 매물이고 이 부분들은 또 법률적으로 보면은 정보통신법 위반이나 형법상 사기죄나.
민주당 한준호 의원의 관저 증축업체들에 대한 자료 제출 요구를 놓고 여당 의원들이 항의하면서 고성이 오가기도